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달입니다. 오늘은 신거 알죠? 신거. 신거를 진짜로 많이 사온 거는 아니고, 네, 이만큼밖에 못 사왔어요. 신거. 진짜 신거. 네. 오늘은 신거 콘텐츠인데, 아, 야, 진짜로. 야, 지금 침이 나오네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하고요. 아, 걸레질 좀 해야겠다. 네. 그 다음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은 진짜 신거를 뭐, 해, 먹을 건데요. 네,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 저는 영달입니다. 네. 네, 오늘은 몰카 아니에요. 네. 이거 뭐야? 뭐 카메라 스트레치 샤워? 저 인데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이거 처음 먹어보다. 나 어. 진짜로 먹어볼까요? 그 정도면 쉬지 않네. 쉬어요, 쉬어요. 이거 아시고, 이제는 자몽 천 원짜리인데 물이 있네. 잠깐만요. 짜졌다. 짜졌고요. 네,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폭탄이에요, 폭탄. 마실게요. 야, 요, 야, 쉬면 어떡하지? 망한 거지 뭐. 아.
시원하네요. 시원하고 맛있어요. 다 먹었죠? 네, 이렇게. 음, 이, 이 등, 이 등, 이 등. 어. 애는 영 등, 삼 등. 이건데 진짜 커요. 자몽인데. 야, 이거 진짜 그건 것 같은데? 야, 따지지 않아. 야, 따지지 않아. 칼. 쓰면 안 되는 칼. 어... 럭키, 내 옷 먹지 마. 럭키. 아! 사실 제가 이거 나중에 마셨는데 애가 일 위예요. 딱 봐도. 근데 애가 이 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달콤해 이게. 마셔봤어요. 네, 이거 투 플러스 원이거든요. 그래서 먹어봤는데, 네. 아무튼 오늘 최고 삼 등부터 보여줄게요. 삼 등, 이 등, 일 등입니다. 야, 이게 이거고, 네. 구독과 염다리였습니다. 네, 잘 보시죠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네. 이 칼은 아빠랑 같이 써야 되는데 아홉 살 이상부터 할 수 있습니다. 네. 아! 신고하지 마. 빠빠. 네, 이, 이거 이거 십구니까 가리자. 응, 나 십구 보기 싫어. 음. 죄송합니다.